오늘 영상에서는 테슬라 모델 쓰리와 모델 Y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하는 탑 텐 액세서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십 위부터 일 위까지 갈수록 디자인도 성능도 미쳤고요. 마지막엔 보너스 꿀템까지 있으니까 끝까지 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십 위 YZ 테슬라 도어 잠금 보호기. 이건 작지만 강력한 필수템이에요. 차문 열고 닫을 때 도어 락 부위가 긁히거나 부식되는 경우 많죠. 이 보호기는 스마트한 디자인으로 도어 락을 깔끔하게 감싸주고 탄소섬유 텍스처로 테슬라 감성까지 완성됩니다. 게다가 힌지 네 개, 커버 네 개 포함이라 앞뒤 도어 완전 커버 가능. 단돈 몇천 원으로 테슬라의 마감 퀄리티가 달라져요. 진짜 강추. 구 위 YZ 실리콘 화면 보호 트림. 내비 화면 이젠 그냥 두면 손해입니다. 주행 중 손자국 먼지 충격에 노출되기 쉬운 중앙 디스플레이. YZ 실리콘 커버는 친환경 고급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냄새도 없고 스크래치와 충격 완벽 방지. 설치도 그냥 덮기만 하면 되는 초간단 구조예요. 화면 보호 내부 감성 업그레이드까지 이건 무조건입니다. 팔 위 YZ 머드가드 사 피씨에스 세트. 비 오거나 눈 올 때 차체에 진흙 튀는 거 너무 싫으시죠? 이 mudguard는 고탄성 티피이피피 소재로 제작되어 단단하면서도 유연하게 차체에 밀착됩니다. 앞뒤 바퀴 모두 커버되고 기존 구멍 그대로 설치 가능하며 차량 손상 없이 장착 가능. 차량 컬러랑 매칭도 잘 되고요. 디자인도 깔끔. 테슬라 유지관리에 진심이라면 이건 필수입니다. 칠 위 YZ 뒷문 비상 당김 로프. 잠금됐다고 차문 못 여는 건 옛날 얘기죠. 이천이십사 모델 쓰리 하이랜드용으로 특수 설계된 이 로프. 전력 차단 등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문을 수동으로 열 수 있는 구조예요. 빨간색 포인트로 시인성도 높고 고내성 소재라 한번 설치하면 오래갑니다. 디자인도 인체공학적이라 설치 후 위화감도 없어요. 비상 상황에 대처하려면 미리 준비해두는 게 정답입니다. 육 위 YZ 트렁크 실 플레이트 프로텍터. 트렁크 긁힘? 이제 완전히 방어갑니다. 매일 짐을 싣고 내리다 보면 생기는 스크래치, 마모. 이 커버 하나면 그런 걱정 끝. 티피이 연질 소재로 말랑하지만 내구성은 아주 탄탄하고 열마찰 변형에도 강해서 한번 붙이면 오래가요. 디자인도 차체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감성까지 챙깁니다. 트렁크 문 열 때마다 기분 좋아지는 변화, 이거 하나면 충분해요. 오 위 YZ 스타쉽 아이스 프로스트 선쉐이드. 여름 테슬라엔 이거 하나면 게임 끝. 햇빛과 열기로부터 차량 내부를 지켜주는 유피에프 오십 차단력에 와이지만의 비에스씨 공간 냉각 기술이 들어가 단순한 햇빛 가리개를 넘어선 수준이에요. 고탄성 wrinkle free 원단이라 구김도 안 가고 자석 부착이라 장착도 쉽고 흔들림도 없음. 올여름 실내 온도 걱정은 여기서 끝. 이거 쓰면 차 안이 진짜 시원한 공간이 됩니다. 사 위 YZ 급속 충전기 사포트 허브. 포트가 부족한 당신에게 드리는 진심. 기존 테슬라는 유에스비 포트가 부족해서 동시에 여러 기기 충전하거나 유에스비 연결이 번거로웠죠. 이 제품은 A타입 세 개, C타입 한 개로 총 네 개 포트. 게다가 모두 고속 충전 및 데이터 전송 지원. 디자인도 순정 같아서 위화감 제로. 게임기, 블랙박스, 핸드폰 다 동시에 연결해도 끄떡없어요. 삼 위 YZ 오비디 충전기 일체형. 선 없는 충전. 와이지가 또 해냈어요. 테슬라 오비디 포트를 활용해 숨겨서 충전 가능하고 삼십삼 와트 이십 와트 듀얼 고속 충전 포트 탑재. 선이 노출되지 않아서 깔끔한 실내 유지 가능하고 차체 움직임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아요. 깔끔함과 성능 둘 다 포기 못하는 분께 이건 정답입니다. 이 위 YZ 센터 콘솔 숨겨진 보관함. 테슬라 실내 정리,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꼭 필요한 물건만 딱 push-pull 방식으로 열고 닫기 편하고 프라이버시 보호까지 고려한 구조예요. 앞뒤 콘솔 박스를 조합했으면 공간 활용이 극대화됩니다. 지저분한 테슬라에서 정돈된 테슬라로 가장 쉬운 변화입니다. 일 위 YZ TPE 바닥 매트 세트. 일 위엔 이유가 있죠. TPE 친환경 소재의 삼 디 스캔 기반 완벽 밀착 설계. 눈비진의 기름때까지 다 막아주는 all cover 바닥 보호. 미끄럼 방지 구조로 주행 중 발도 안정되고 냄새도 없고 설치도 간단. 세척도 물만 뿌리면 끝. 테슬라를 진짜 아끼는 사람은 이 매트부터 먼저 바꿉니다. 이번엔 보너스 추천템 바로 갑니다. YG 신형 테슬라 통풍 시트 커버. 여름에 테슬라 타면 엉덩이부터 땀 나잖아요. 이 제품 하나면 진짜 바람 솔솔. 팔 코어 냉각 엔진으로 백육십오 도 광각으로 공기를 돌리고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바람의 체감 온도는 사십 도나 뚝. 통기성 좋은 복합섬유 고급 가죽까지 더해서 촉감은 부드럽고 시원함은 강력합니다. 게다가 소음까지 거의 무소음. 에이아이 스마트 온도 조절 칩으로 상황에 따라 자동 제어되고 과열 과전압 차단 아이피 육십팔 방수 방진 등급까지 완비. 여름철 테슬라 유저라면 진짜 이거 하나는 깔아야 돼요. 지금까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국 테슬라 유저들이 많이 찾은 YG 테슬라 액세서리 탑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알리에서 가장 많이 팔린 테슬라 액세서리 브랜드 YG. 가성비는 물론이고 실제 사용해본 테슬라 유저들이 극찬한 제품들만 골라봤습니다. 실사용자 리뷰 기반으로 진짜 쓸만한 제품들만 모았는데요. 여러분 차량에도 꼭 맞는 꿀템이 하나쯤은 있으셨길 바랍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음 영상도 기대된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테슬라 라이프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안전하고 감성 가득한 드라이빙 되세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